어, 윤이다. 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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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 좀 채우고 아 빨갱이가 없네 싸고보시나 과일 과일 싸고보시나 과일이 이번에 너와나혈 너와나혈에서 지금 데이 잡는거 쏘자온지 방탄형 어 땀났어 이거를 나중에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 펜스토랑 와이지 펜스토랑? 지금 아직까지는 학살형 쪽에서 인원이 많은 것 같은데, 엔진이랑 약간 센 캐릭들이 좀 저쪽에 몰려있어. 근데 여기는 이제 학살에서 에이스 연합 있잖아. 야, 관종기자를 진짜 내가, 어? 딱 보면은, 형들이 딱 마을에 오잖아? 아, 마을에 왔다 갔다 많이 한다면 땀난 거야. 저 장판에 맞으면 무조건 죽어가지고, 빨갱이를 좀 사왔어야 되는데. 좀 과일 치고 있지 지금? 저.. 쟁할 때 보통 법사, 법사가 좀 약하잖아 윤법사 윤법사를 위주로 쳐야지 다른 방송들 보면 윤법을 위주로 잡잖아 어 들어가 윤법부터 짤라 그 다음에 요정 금캐들은 이제 방어 리덕 같은 게 높으니까 법사 위주로 좀 많이 잘려. 어, 힐러, 힐러, 법사. 왜냐면 격수 뒤에서 힐 주면은 격수가 버티잖아. 데이모스 위치로 와서 나는 방해된다고 해서 내가 죽어도 뭐라 할 말이 없거든? 만약에 보스 잡는데 내가 방해돼 내가 죽으면 솔직히 할 말이 없어 보스, 잠, 보스 잡는데 방해된다고 하면은 근 다른 사람이 왔을 때 내가 그걸 책임을 못 져줘 아유 감사합니다 아, 나한테 오글 끌면 안 돼. 내가 오글 끌면 안 돼. 이러면 좀 빠져 줘야지. 배로 하고 다시 와야겠다. 어그로, 어그로 나한테 끌려가지고. 배로 한 김에 빨갱이도 좀사오고 Some brown don't get kind of the match bit. Fuel to the fire, ain't nobody can stop it. Trouble in my city, but you know i am a to it. Got a 40 on my hip and I'm live a spark it. Throw down these hits, my click is indivisible. I aim you dark, I squeeze now you invisible. I'm not afraid of getting physical. All these different chemicals are fucking on my visuals. Bloods on my hands, got slots on my gunners. we be notorious, we ain't no runners. Bloods on my hands, got slots on my gunners. Yo, we some warriors. 요 위치가 좀 좋긴 하네. 좁아가지고. 내일부터는 양쪽 혈 형들 이제 있는데 적대를 걸 거야. 그럼 적대 혈 마크가 보이잖아. 그럼 좀 보기 편하게 하려고 내가 혈 만들어서 그렇게 할 거야. 오늘은 지금 내 혈탈 오늘 해가지고. 마크를 못보여줘 어디가 진영이 어떻게 되는지 그걸 보여줄게 방탄형이 그렇게 하는게 좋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아또 내가 너무 가까이 있었네 베이한테 맞았네 아퍼 저기 아프다고 얼마나 신경 쓸게 많는지 알아? 어? 알았어. 잘 도망갈게. 알았어. 왜 자꾸 나한테 오는 거야 이거 e r moves 나는 싸움 구경을 할 거야. 보스 잡는 것도 좋은데, 이제 오늘 쟁하기로 했으니까, 이런 거좀 나와야지. 하면은. 하이드, 하이드 배우라고? 너 지금 맹진이가 끈거 봤어? 아, 화면 안 잡혔는데, 제대로 안 잡혔는데. 그냥 맞짱이야. 맹진이 그 전설 스킬 있잖아. 체인 스트라이크. 원거리에 있는 적 끌어당기는 거. 한손검 한소... 한손 전설 스킬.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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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무섭게 가까이 와. 지금 미화수가끌렸지 체인 스트라이크 이거 스킬. 한 손검 전설 스킬. 요거. 요거 쓰면은 먼 거리에 있는 적을 끌고 와. 야 되게 빨리 끌리더라고. 어 아까 채팅창 봤어 에나 얘기하는 거 그럼 저기서 정비하고 다시 올라오는 거죠 이제 오늘 시작이니까 워밍업이지 예나 많이 약해졌네. 예나 또 회랑 썰고 있어? 지금은 이제 막 싸움 시작했으니까 아직은 인원 차이 좀날 거야. <laughs> 근데 소수 인원으로도 저렇게 한다는 게 중요한 거지. 여기 다섯 명이 지금 여기 다섯 명이네. 맹진이가 방금 끌었잖아. 끌고. 물려서.4. 점 야, 이번에 시원하게 접점이다, 접점. 이거 붙었다, 지금. 뒤에서 때우기 지금 지, 쳐주잖아, 뒤에 가가지고. 그러면은, 뒤에서 배를 타면은, 병력이 빠지잖아. 어우, 씨, 나, 나도, 나도, 나도 때리지 마. 그니까 호흡 딱 들어가는 거 보고 바로 끌리면은 지금 점사해 주잖아. 묻어 내리고. 근데 지금 윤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버티는 거지. 어. 윤이랑 힐 들어가잖아. 지금 너와 나 혈에서는 윤법이 없는 게 약간 조금 불리한 그불리하지 그래서 눈이랑 지원 있어야지 오브가 없으니까. 나머지는 보스 쳐주고, 보스 계속 피 깎고, 앞에서 오는 적 상대하고, 그냥 이렇게 하나씩 빼먹기. 전력을 하, 상대 전력을 하나씩 빼먹어야지 그러면 시선이 분산되잖아 뒤에서 받쳐주면은 원거리 딜 넣지 그냥 피 조금이라도 깎는거지 격수가 올때 근데 활피단도 그니까 활.. 활피단이 인원이 많아서 점사를 하면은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잖아 그 다음에 격수들한테 딜안 들어가는 건 게일 넣어야지 게일 넣고 딜 넣어야지 뒤로도 오잖아 지금은 쟁보다는 꼬장에 좀 가깝지 왜냐면 어차피 전력차가 너무 나니까 다시 또 맞았어 약간 지금은 자존심 싸움이지? 이 싸움, 자존심 싸움 제가 키가야 지금은 어, 아직 전력차 나니까 후. 뒤에서 계속 백업해주잖아 승차 다 백업해주잖아 다시 들어가 여기서 백업을 받으니까 버티는 거지. 답답한 나보다나 답답한 나보다 옆에서 이렇게